예.
움직이지 않게 하려면은, 예, 요, 예, 아시네요.
눌러놔야 돼.
이거 브레이크 한 세 개 정도 눌러놓으셔야
응. 엄마 이거 이거를 이렇게 내려놔야 안 움직이는 거야.
되고요.
응.
네, 위치 잡으시고 나중에 또 옮기시고 싶으시면 이거 바퀴 풀으시, 아니, 바퀴 풀으시고 이렇게 움직이세요.
올려가지고.
그리고 어, 네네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올리면 되는 거죠, 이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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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어르신 오르내리실 때 꼭 바퀴 잠궈 놓으셔야 되고요. 어, 어르신 이게 침대 미끄러지면 위험하니까.
예. 엄마 이게 이제 엄마 아버지를 옮길 때는 이거를 이렇게 잠궈놔야 돼, 밑으로. 이렇게. 요거를 밑으로 다.
음,
그리고 이제 이거를 움직일 때는 이거를 이렇게 이제 다 풀어. 위로 올려가지고. 어?
음,
그래야 이게 움직이는 거 네 개를 다 풀어야. 지금 이거 네 개 다 잠궈 놓은 거야, 엄마. 응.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올라가는 화살표 보이세요, 어르신?
엄마 이거 올라가는 거 위로.
이렇게 화살표 보이세요? 네, 그러니까 이쪽은 올라가는 버튼 세 개, 여기 내려가는 화살표 보이시죠? 내려가는 버튼 세 개예요. 이건 머리 올라가는 거예요, 선생님.
요거를 올리면 엄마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음,
놓으면은 정지하고,
놓으면은 쓰고. 이제 아버지 식사하실 때 이렇게 올려가지고
네. 한 이게 한 구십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팔십, 팔십이 도에서 이거를 이게 식판.
이렇게 여기 조금 더 올라가나요?
네, 구십, 한 구십 도까지 올라가요.
어, 구십 도까지 이렇게까지 올라가니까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만 하셔도 식사하실 수 있어요. 네, 이 정도.
아, 그렇게 하고 뒤에다 베개 하나 넣고.
네, 이거 누-, 누르시면 내려가는 거예요.
이거 이제 옆에 걸 누르면 내려가는 거야, 엄마. 이따가 이제, 이제 아버지 눕혀드리고 한번 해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두 번째 버튼은 다리 버튼.
어, 요거는 이제 엄마 이거 다리, 이쪽에 다리 올릴 때, 요 밑에 거 가운데, 응.
음. 밑에 거.
네, 다리 올리고 내리고.
이건 이제 요거는 내리고, 이건 올리고 내리고.
음.